여기에 있는 우리 함유된 성분들, 여기 속에 가장 생성 콜라겐, 그도 뭐 아마 어린이일 거예요. 그리고 히알루론산, 산양유가 또 굉장히 비싼 이 우리 원재료인데 산양유 분말부터 시작하여 엽산, 비오틴 모든 것들이 최고로 다 들어가 있는 게 지금 이 다이어트인 거예요. 그래서 우리 다른 회사의 콜라겐 한 개만도 한 달분이 기본 7만 원이에요. 그리고 히알루론산 탱탱하게 그 연결해주는 요것도 한 달분에 또 기본 4, 5만 원이거든요. 그리고 우리가 먹는 비오틴, 머리카락을 튼튼하게 하고 뭐 한다라는 이 비오틴도 한 달분에 4, 5만 원이에요. 비오틴이 보면 이 탈모용으로 뭐 효모가 많이 들어가 있는 걸로 들어가 있는 건데 이 비오틴 그리고 엽산도 마찬가지죠. 엽산 한 가지만 가지고도 다이어트 뿐만이 아니라 건강식품 회사를 하는 회사들도 굉장히 많거든요.
그 단백질하고 다이어트하고 어느 차이가 뭘 빼고 뭘 집어넣고 좀 대표적인 게 뭐 혹시 섞여 있기도 하잖아요.
그 대표
공통 그게.
일단 단백질의 함량은 얘가 지금 30g의 단백질이 들어가 있을 겁니다. 앞에 거는 단백질이 아마
아, 적고.
25g인가 들어가 있었고, 그래서 여기에 단백질이 좀 더 들어가 있으면서 아까 여러 가지들 금방 제가 말씀드린 여기에 있는 이 원재료에서 아주 값비싼 그리고 우리 몸에 정말 필요한 이런 다이어트를 하면 대체적으로 살이 빠지면 피부가 쪼글쪼글해지고 기운이 없어지고 근육이 빠지고 이제 그런 부작용들이 많은데 이 다이어트는 그거하고는 전혀 무관하게 먹으면서 최초의 단백질 다이어트는 이게 처음이에요. 단백질 하나만 먹는데도 불구하고 다이어트가 되면서 온갖 필요한 영양소들을 다 채워주게끔 최고 함량으로 만들어냈다는 거.
이게 좀 핵심이네요.
네.
가르시니아 캄보지아.
원래 가르시아는 제가 나미꼬에 있는 거가 나미꼬로 이게 다이어트 환 있죠. 이게 요거였거든요. 그리고 모든 회사에 다 다이어트 제품에는 가르시니아 캄보지아는 무조건 필수예요. 근데 이게 여기에 2800ml가 들어가 있다라는 것은 그거 한 가지만 가지고도 벌써 한 돈 7, 8만 원의 값어치가 여기 속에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. 근데 그게 같이 믹싱이 돼서 먹으면서 든든하면서 배고프지 않으면서 살을 빼게끔 그리고 영양의 밸런스를 맞춰주게끔 만들어진 게 현재 다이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굳이 내가 살을 안 빼더라도 아까 말씀하신 게 다이어트는 밸런스라고 영양 밸런스라고 말씀을 하신 거하고 똑같이 내 몸에 불필요한 체지방들은 태워서 없애주는 거고 좋은 걸로 균형을 잡아준다라는 걸로 그 개념으로 보셔도 요거는 아주 좋다.
좋다라고 봅니다.
이 반응은 괜찮아요.
반응은 지금 드신 분들의 이 체험 사례들은 아직은 시간은 짧지만 그래도 전해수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는 요거만 먹고도 조금 한 4, 5kg가 빠졌고 우리 사무실에 우리 팀에 이영수 에메랄드라고 있는데 그분 얼굴이 요만해졌어요. 참고적으로 저희 이거 말일날 나왔잖아요. 그러면 기껏 해봐야 이제 15일, 15일인데 10일만 먹고도 지금 한 3, 4, 5kg 빠졌다는 분들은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. 그리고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이것만 먹고도 더 찌는 사람은 없고 제가 저녁에 요즘에는 모임이 하도 많다 보니까 저녁을 못 먹고 아침에 단백질 이걸 먹는데도 불구하고 배고픈 게 적어요.
나는 이제 그 전에 단백질 그것만 해도 나는 이게 그렇게 많이 안 나와서 괜찮은데 이제 저번에 그 청대 그 남영택 씨 와이프 드시고 거기는 좀 필요하거든요.
네, 충분하죠. 네.
그래도 그 사모님이 그 장박사가 효과가 있는가 봐요. 오히려 더. 근데 이제 살이 좀 빠졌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내가 그 다이어트 그걸 뭐 조금 드려볼까 싶거든요. 그래서 염두에 뒀다가 또 나중에 통화해서 이렇게 잘 먹는 방법이라든지 설명을 좀
장 박사가 있으니까 장 박사는 대신에 이걸 드실 때는 밥을 덜 먹기 때문에 장 박사는 더 두 배로 드셔주시는 게 좋습니다. 왜냐면 우리는 지금까지는 세개 밥을 먹으면서 장 박사를 먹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배변량이 많았던 거죠. 그런데 먹는 양이 확 줄면서 이것만 들어가다 보면 배변량이 줄어들 수 있으니까 그럴 때는 이 장 박사를 두 포를 드셔주시는 걸로. 그러면 아침 식사하시고 장 박사 그냥 아침은 그대로 드시고 저녁에 장 박사 두 개하고 이거 한 포를 드시게 하면 한 포가 5개가 들었잖아요. 한 박스가. 그거만 해도 한 1, 2kg는 빠질 겁니다. 저녁에. 그러면 이제 나머지는 그분께서 사서 드시게 해도 되지 않을까. 아마 제가 더 일주일에 그렇게만 해도 <laughs> 아직 근데 저녁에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. 먹을만 하면 여기 일이 생기고 먹을만 하면 여기 일이 생기고.
그래, 맞아. 이제.
근데 더 찌지는 않았습니다.
그래, 그러네. 그러니까.
더 찌지는 않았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이 제품들이 정말 기가 막히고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는 게 저희의 소명이지 않을까 합니다. 장 박사 화이팅! 빨리 식사합시다. 식사하시고 지금 저희.